서울 동작구 출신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지난 12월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한 달이었습니다. 계엄, 탄핵, 그리고 무안 제주 여객기 참사에 이르기까지 이 자리를 빌어서 제주 여객기 참사로 희생된 피해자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들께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계엄과 탄핵 이후에 우리 국회가 해야 될 일은 한 축으로는 국정을 안정시키고 한 축으로는 헌법과 사법 절차에 넘어간 이 계엄과 관련된 사건들이 차분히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난 한 달 어땠습니까? 저는 국론의 분열과 갈등이 더 심해졌다고 말씀드립니다. 유례없는 대행 탄핵으로 민생과 경제는 더 불안해졌습니다. 왜일까요? 신속을 이유로 졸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내란이라는 어마어마한 단어 아래서 무법과 불법과 위법과 그리고 탈법이 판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저는 due process, 절차적 정당성, 절차 민주주의, 법치주의의 완성이 그 헌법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 국민 여러분들을 통합시키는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한 걸음 더 높아지느냐 아니면 후퇴하느냐의 갈림길입니다. 국회의원 여러분 모두 힘을 모아주십시오. 헌법재판소 사무차장 나와주십시오. 의원 여러분 조금 들어주십시오. 빠루는 민주당이 가져온 겁니다. 빠루는 민주당이 가져온 거예요.
자, 질문하시니까 질문을 듣고 질문 답변을 잘 들읍시다.
헌법재판소가 자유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가 될 것이냐, 아니면 혹시나 여론몰이에 의한 군중민주주의에 굴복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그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공정성이 너무나 중요한데 사실 최근 헌법재판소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뭐 대행의 탄핵 의결 정족수 문제라든지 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헌재 결정문에 따르면 8인 재판관이 재판을 하는 것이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갑자기 9인 체제 완성을 주장한다든지 헌법재판소가 국민을 바라보고 한다든지 저는 도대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 편향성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헌법에 따라서 공정하게 모든 사건의 심리에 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의 우려를 불식시켜 주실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 지난번 탄핵 소추 사유에서 민주당의 소추위원들이 내란죄를 빼버렸습니다. 자, 그날 재판부에 있어서의 발언 내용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판장의 권유에 따라, 재판장의 의사에 따라 그 재판장께서 저희에게 권유하신 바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녹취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청구인 대리인이 이렇게 말씀하신 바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까? 청구인 대리인이 재판부에서 권유하지도 않았는데 내란죄를 뺐습니까? 재판부에서 권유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까?
변론 준비 절차는 모든 국민들이 보는 상태에서 공개적으로 이루어진 재판으로서 전혀 지금 일체 의혹도 없고 명확하게 지금 공정하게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권유 부분을 물어봤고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다음 심리기일에서 신문조서에 반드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란죄를 빼겠다. 이것이 정말 소추의 동일성이 유지되느냐. 예전에 헌법재판소 결정을 보면은 소추의 동일성이 동일성이 유지되지 않으면 소추 변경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동일성이 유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이 한번 소추 사유 보십시오. 내란죄를 범하였다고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내란죄가 80%에 해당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얘기합니다. 결국 탄핵의 과정에 있어서 이것이 바로 사기 탄핵 아니냐, 소추 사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물어봅시다. 이제 와서 민주당이 의장님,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이제 정부에게 질문하는 시간이니까 질문도 잘 들으시고 또 답변도 잘 들으시고 다음 질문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도록 경청하십시다.
저 조용히 할 때까지 질의를 못하겠습니다. 의장님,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 질의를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아니, 들리지가 않잖아요.
네, 질문하시라고. 자, 조용히 하시고 양쪽 다 조용히 하십시오. 네, 조용히 하세요.
민주당에서는 내란 행위는 남겨놓았다. 내란죄를 뺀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내란 행위만 있는 것과 내란죄를 남겨둔 것은, 내란죄가 있는 것은 심리 절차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주장을 토대로 해서 그 변론 준비 절차에서 피청구인 측에서도 그런 주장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에서 심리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리 절차에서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 부분은 재판부에서 판단할 문제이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반대 신문의 보장이 부적절하게 이루어지고 또한 증인 채택이 안 되는 등 훨씬 더 한마디로 신속을 가장한 졸속 심리가 가능한 것 아닙니까?
장 종료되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헌법재판소가 졸속 심판을 위해서, 졸속 심리를 위해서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과 관련해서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탄핵 소추 심리를 졸속으로 하려고 재판부와 짬짬이 한 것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도록 제대로 심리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답변.
네, 그거 지금 말씀하신 부분 유념해서 공정하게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통령 탄핵 말고 탄핵 몇 건 더 계류되어 있죠?
지금 10건 계류되어 있습니다.
자, 대통령 계엄 담화문에 보면 그동안 22건의 정부 관료 탄핵 추진했고 10명째 탄핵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엄의 헌법 위반 정도를 따지려면 그 10건의 탄핵이 정당했느냐 부분 먼저 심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재판부에서 판단하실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결국 이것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불충분한 심리가 될 것이고 한마디로 선후 도치의 재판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법무부 차관 나와주십시오.